삼십여 년 전 전국 최대 백합 주산지 김제시 심포항. 몇 해 전부터 이곳에 민물조개 재첩이 찾아와서 새로운 희망이 되고 있습니다. 텅 빈 포구를 다시 찾은 청년들과 함께하는 재첩잡이 현장으로 지금 가보시지요. 만경강과 동진강 물길이 만나는 김제 심포항입니다.
어, 어, 여기도 계시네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아니, 이 심포항에 요즘에 뭐 반가운 손님 막 온다면서요.
네, 재첩이요.
제, 여기 김제인데 재첩이 온, 저기 나온다고요?
네네. 네네, 재첩이다. 엄청 많이 나오고 있어요. 일단 따라가 보시죠.
봄이면 섬진강이나 낙동강 하류에서 볼 수 있는 재첩. 좀 의아하긴 했지만 일단 배에 올랐지요.
김제 재첩 만나러 출발!
출발!
아, 이게 오랜만에 이게 어, 나와서 이게 바람 쐬고 이게 배 타니까 와, 진짜 어, 가슴이 뻥 뚫리면서 너무 좋아요.
나왔습니다.
에?
반갑습니다. 이제 내리시죠.
아니, 잠깐만. 아니, 이 바다 같은 곳에서 어머머머머, 왜 이러세요? 어, 왜 이러세요? 왜 이러세요?
여기서 내려요?
어!
네.
아, 무릎밖에 안, 어,
아, 깊진 않네요. <laughs>
네.
잠깐만.
이 바로 항구 앞인데요. 이 무릎 깊이의 강에서 작업이 이루어지더라고요.
음.
근데 그나저나 재첩은 오뉴월이 제철인데 잡을 수 있나요?
글쎄요.
와!
이게 재첩이에요.
음.
여기 좀 보세요. 어머, 바닥에 재첩이 있어요. 와, 신기하다.
이 강바닥에 손만 뻗으면 잡힐 정도로 이곳에선 재첩을 사계절 내내 만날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 이 재첩은 자라는 토양에 따라서 빛깔이 달라진다고 하는데요.
아, 이게 꼬리에서 야, 이게 긁는 게 또 쉽지 않은데요?
이곳 재첩은 노랗고 크기도 배 이상 큰 게 특징이죠.
네네. 들어볼까요?
우와!
자,
오, 색깔도 너무 예뻐요.
어.
우와, 세상에!
아니, 진짜 보통 재첩 검은색이라고 생각했는데 노란 빛깔의 크기도 정말 크네요.
그렇지요.
어.
와, 진짜 시청자 여러분 이것 좀 보세요. 이게 지금 잠깐 잡았는데도 엄청난 양이 잡히는데 이게 김제에서 재첩이 이게 사는 게 맞아요, 이게?
원래 재첩이 담수하고 바닷물이 만나는 곳에서 사는데 여기 만경강하고 동진강이 담수거든요.
네.
바닷물하고 여기서 만나다 보니까 여기에서 이렇게 재첩들이 많이 나오게 됐어요.
와,
근데 유일하게 새만금에서만, 여기에서만 이렇게 재첩이 계절에 상관없이 꾸준히 나오고 있어요.
와, 세상에.
음.
사실 심포항은 삼십여 년 전 전국 백합 생산량의 팔십 퍼센트를 담당하던 황금 어장이었는데요. 이 새만금 개발 사업이 시작되면서 이 백합은 물론 각종 어패류가 자취를 감추고 어민들도 하나둘 고향을 떠났습니다.
그런데 이, 삼 년 전부터 재첩이 나오기 시작하면서 고향을 떠난 젊은 청년들이 다시 찾고 있습니다.
음, 마을의 활기를 되찾아줬겠네요.
아, 그렇지요.
한 번씩 부모님 도와드리러 왔다가 이 년 전부터 갑자기 재첩이 나오기 시작한 거예요. 그래서 새로운 희망이 되지 않을까 싶어서 그래서 다들 여기 와서 다시 이렇게 일하게 된 것 같아요.
야, 심포항에 찾아온 정말 귀한, 정말 반가운 손님이 많네요. 이게 보니까 진짜 제대로 희망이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삼십여 년 전 이 백합을 잡던 젊은 아버지는 환갑을 넘기셨지만 이제 장성한 아들들이 재첩을 잡으며 그 자리를 지키고 있는 거죠.
아, 요새 일자리 없어가지고 고생 많이 하잖아요. 자식들이 내려와가지고 재첩 잡아가지고 돈 버니까 얼마나 좋아요.
세상에. 또 이렇게 또 대를 이어줄 거 아니에요.
예. 아, 그렇죠. 젊은 사람들이 많이 해야죠.
아유, 이 희망의 맛은 어떨지 진짜 지금 엄청 배가 고프거든요.
아, 요리는 내가 해줄게.
<laughs> 아, 요리 담당이세요?
가게.
가시죠, 가시죠. 아유.
지난 세월 묵묵히 텅 빈 포구를 지켜온 한 식당 사장님께서 재첩 요리를 선보여 주셨는데요. 크기는 작지만 국물 맛은 아, 어떤 조개와도 비교할 수 없다는 재첩으로 재첩국을 먼저 끓여냅니다. 그리고 알 굵은 심포항의 재첩을 먹기 좋게 까서 갖은 채소와 새콤달콤한 양념장으로 버무려낸 재첩 해무침과 재첩을 아낌없이 넣어 끓인 육수에 쫄깃하고 부드러운 칼국수면을 넣은 재첩 칼국수까지 완성입니다.
이야.
와, 이 김제 심포항이 아주 그냥 옹골지게 맺혀진 이 재첩 한 상을 받았습니다. 오, 와!
일단 추우니까 시원하게 재첩국부터 드셔보는 거 어떨까?
네. 아, 진짜 이 뽀얗게 우러난 국물 좀 보세요. 색깔만 보면 사골 국물인지 알겠어요. 어머, 세상에. 와.
어.
아우, 와, 이 깊은 국물맛. 와, 진짜 맛있다. 어.
그 뜨거우나 시원하다 외치는 국물만 <laughs> 누구나 다 이해할 것 같은데요.
그렇지요. 아유, 또 먹고 싶네요.
아, 이거 보세요. 아, 탑을 쌓아주셨네, 탑을.
<laughs>
와.
어, 제대로 드시네요.
아유, 푸짐하게 먹었습니다.
이 겨울에 입맛이 그냥 확 돋아나는 그런 맛이네요.
<laughs>
아.
이건 그냥 드시면 안 되고 밥 비벼서 드셔야 돼요.
응.
그래야 더 맛있어요.
어.
입맛 돋우는 재첩 음식으로 하루의 피로를 풀면서 이 심포항을 찾은 재첩처럼 고향을 다시 찾은 청년들의 꿈 이야기도 들어봤습니다.
지금도 잘하고 계시지만 앞으로 또 더 큰 계획도 있어야 되잖아요.
네네.
뭐 바람이 있으시죠?
어, 저희 새로운 희망을 품고 일하고 있으니까요.
네.
전 국민들이 저희 건강한 저희 재첩 맛볼 수 있도록 그날까지 그냥 계속 열심히 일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마음이 느껴집니다. 예, 아무튼 우리 이 젊은 청년 어부들의 마음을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 우후!
잃어버린 바다가 선물한 김제 심포항의 재첩, 어민들을 찾아온 재첩이 새로운 희망으로 자리 잡길 바랍니다. 지금까지 전주였습니다.